네, 여기 호텔에 뭐 delivery 이제 하게 됐는데 어, 팀장님이랑 이제 한 삼, 삼 일? 이렇게 뭐 짧게 대화를 계속 많이 이어가려고 했는데 예, 계속 대화를 해보니까 사람이 이제 좀 정이 있다고 하나? 좀 사람을 이제 노동자로 취급하는 게 아니라 어 이제 뭐 서로 서로 잘 해봐라 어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니까 어, 참 다른 곳 안 가고 일단은 여기서 계속 머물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
잠실 아래역 서면에서 잠실
그 쿠팡에서 이제 일을 또 했는데 아, 거긴 좀 뭐랄까 그렇네요. 여러분들 뭐 잘 해보겠습니다. 한번 이제 끈기 있게 아, 삼 년이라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